아이도 행복하고 엄마도 행복한 엄마표 공부하고 싶으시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아이들이 어려워하는 수학, 별표 치는 수학만 쏙쏙 골라서 풀어주는 별표타파 별타쌤 박지영입니다. 자, 오늘은요, 1학년 2학기 3단원 여러가지 모양에 대해서 공부해 보려고 하는데요. 어머님도 이 단원이요, 가장 쉬운 단원 아닌가요? 그죠? 대부분 개수를 잘 세거나 이러면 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사실 많이 오답이 나는 문제나 별표를 치지 않는 단원 중에 하나예요. 하지만 <laughs> 네, 틀리는 문제가 있어요. 그죠? 어떤 문제요? 네, 문제를 제대로 읽지 않았거나 그리고 개수를 실수로 틀려요. 그래서 너 이렇게 해가지고 2학년 되겠어? 이렇게 다그치실 게 아니라 이렇게 풀지 않도록, 실수를 하지 않도록 엄마가 팁을 주셔야 돼요. 이렇게 하면 실수 안 하더라? 이렇게 한번 해볼까? 라고 이야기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한번 문제 볼게요. 자, 여기 여러 가지 모양은요. 우리 1학기 때는 어떤 거 배웠어요? 입체도형 배웠어요. 입체도형. 그죠? 그러면 2학기 때는요. 입체도형 중에 일부인 면을 공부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 가지 모양 중에 네, 사각형, 삼각형, 원 모양 이런 것들 배우는데요. 이런 이름 알려준다? 안 알려주죠. 이름 알려주지 않고 아이가 좀 자유롭게 창의적으로 생각할 수 있게끔 하는 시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엄마가 굳이 이름 알려주지 마시고 좀 자연스럽게 습득할 수 있도록, 자연스럽고 창의스럽게 생각할 수 있도록 좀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모, 세모, 원 모양 중에 가장 많이 사용한 모양과 적게 사용한 모양의 차이를 구하시오 그랬어요. 자, 그래서 문제 한번 읽어보시면요. 구하려는 거는 가장 많이 사용한 모양과 그 다음에 또 뭐예요? 적게 사용한 모양의 뭐를 구하라? 차이를 구하라. 구하려는 것이 무엇인지 좀 정확하게 볼 필요 있어요. 합을 구하라고 그럴 수도 있고 가장 많이 사용한 모양이 무엇인지를 물어보는 문제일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구하려는 것이 무엇인지를 아이가 좀 정확하게 판단할 수 있게 엄마가 구하려는 것이 무엇인지를 한번 더 주지시켜 주시고, 자, 그 다음에 뭐 개수를 세야겠죠. 가장 많이 사용한 모양이 몇 개인지를 모르니까요. 그죠? 그러면요, 여기에다 딱 쓰는 습관을 들려주셔야 돼요. 네모, 세모, 동그라미 모양의 개수를 몇 개인지 한번 세보도록 하는데 여기에서 꼭 틀리는 거죠. 그죠?
그러면요, 제가 팁 드릴게요. 자, 실수하지 않는 팁 어떤 거냐면 네모는 네모 그리시면 돼요. 네모 하나, 둘. 또 있나요? 없죠. 그래서 네모는 두 개. 자, 그러면 세모 모양은요, 따라서 그리라고 하세요. 하나, 둘, 넷, 셋, 넷, 넷, 다섯, 여섯. 그죠? 세모 모양은 6개. 그럼 원 모양도 똑같이 따라 그려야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죠? 원 모양도 5개다. 아, 이렇게 그린다면 실수하겠어요? 실수 안 하겠죠. 그죠? 그래서 아, 같은 모양을 조금 그려주는 연습을 시켜주시면 좋다. 이렇게 해서 나중에 표와 그래프 가서도요, 이런 개수 잘못 써서 틀리는 경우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꼼꼼하게 푸는 것도 엄마가 자꾸 팁을 주셔야 돼요. 그래서 같은 모양이면 같은 모양을 그려봐. 네, 라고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죠. 그럼 이제 구하려는 거 한번 볼게요. 구하려는 거 가장 많이 사용한 모양과 적게 사용한 모양의 차이. 그럼 가장 많이 사용한 모양은 바로 누구예요? 삼각형의 6이고요. 가장 적게 사용한 모양은 뭐예요? 아, 2다. 그러면은 답은 어떻게 구해요? 6 빼기 2는 뭐가 돼요? 네, 4가 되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좀 구해주시면 좋다. 아, 와, 문제를 좀 자세하게 읽어야 되고 꼼꼼하게 그림으로 그려서 표현을 해야 되겠구나. 자, 여기까지 했는데요. 또 어떤 문제 틀리는지 한번 볼게요. 두 번째. 네. 근데요, 아까랑 문제가 틀려요. 동그라미, 네모, 세모, 동그라미 모양 중에서 이번엔요, 가장 많이 사용한 모양은 무엇이고 모두 몇 개입니까? 구하려는 것이요, 두 가지인 거예요. 자, 모양이 무엇인지를 구하는 게 하나, 그리고 개수를 구하는 게 몇 개인지를 구하는 게 두 개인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좀 꼼꼼하게 생각할 수 있게 해주셔야 돼요. 구하려는 것이 무엇이니? 라고 한번 물어보셔야 돼요. 자, 그러면요, 아까 제가 어떤 팁 드렸죠? 아, 먼저 그려놓고 네모, 세모, 동그라미 모양. 자, 대충 하나, 둘, 셋, 넷, 다 이러면요, 다 틀리는 거예요. 그죠? <laughs> 맨날 실수하고 틀리는 문제예요. 그래서 네모 모양 어떻게 그려준다? 아, 네모 위에는 어떤 모양? 네모 모양. 자, 그러면 하나, 둘, 그죠? 아, 그러면 네모 모양은 두 개. 자, 이제 알겠어요. 그죠? 꼼꼼하게 푸는 방법 알겠어요. 그죠? 세모 모양 한번 볼게요. 세모 모양은 하나, 둘, 셋. 이렇게 똑같이 따라 그려요. 넷, 다, 여섯, 여섯. 그래서 세모 모양은 6개. 그리고 동그라미 모양 똑같이 따라 그려볼게요. 하나, 네, 둘, 셋, 넷, 네. 그래서 동그라미 모양은, 원 모양은 5개이다. 자, 이렇게 풀었어요. 그러면 답은 어떻게 써주시는 게 중요하냐? 가장 많이 사용한 모양이 무엇인지를 먼저 써야 돼요. 그러면 가장 많이 사용한 모양이 뭐예요? 아, 세모 모양. 그러면 여기에다 답은요, 세모 모양에 그리고라고 해주셔야죠. 세모 모양. 그리고 모두 몇 개라 그랬어요. 모두 몇 개예요? 6개. 네. 이렇게가 답인 거죠. 그럼 만약에 가장 적게 사용한 모양은 무엇이고 모두 몇 개이니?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네모 모양 2개. 이렇게 써주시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 가지 모양은 사실 굉장히 쉬운 단원인데 아이들이 이렇게 꼼꼼함이 없으면요, 굉장히 많이 틀리는 단원이에요. 잘못 썼네 하고 엄마 화 이렇게 막 불러일으키죠. 그죠? 그렇지 않을 수 있도록 꼼꼼하게 풀 수 있는 방법의 팁도 엄마가 좀 주셔야 된다. 이게 어느 단원까지 연결된다? 표와 그래프 단원에도 연결되거든요. 단순하게 개수를 세는 거지만 이런 것도 전략이에요. 그래서 이런 이야기 좀 해주시면 아이랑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오늘도 어떻게 고민 해결되셨나요? 네, 그럼 별표 타파!